어, 오늘 미국은 휴장입니다. 마틴 루터킹일 겁니다, 아마. 어, 유럽장 뭐 그렇게 강하진 않았고요. 이제 눈치 보기 장세로 들어간 것 같아요. 한동안 반등해서 올라왔는데 우리나라는 이천사백 선 거의 도달했고 중국장은 계속 추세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음, 지금 이제 뉴스 보도 보면 with 코로나 얘기들이 점점 수면 아래로 내려가고 안 보이고 있죠. 코로나 환자 숫자나 뭐 이런 것들 얘기들이 안 나오고 있는데, 음, 일월 말 되기 전에 정점 일월 말 이월 달 되고 나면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확산되지 않는 이상 크게 이슈 아래에서 소멸될 것 같아요. 물론 이탈리아가 좀 불안불안하다라고 하는 얘기가 나오긴 했는데, 음, 시간이 지나면 해결될 문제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제 다 소멸돼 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오늘은 몇 가지 요소들을 좀 보면서 주식시장이 그렇게 녹록하게 우리가 쉽사리 뭐 윗방향으로 계속 튀어올라오거나 이러진 않을 것 같다라고 하는 얘기를 좀 전달을 할 건데요. 어, 국가별로 몇 가지만 볼게요. 일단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일단 독일 제치고 수출량이 독일을 제치고 이 위로 올라섰답니다. 세계. 우리나라는 육 위 정도라고 나왔고요. 테슬라가 중국에서 만들어가지고 차를 만들어서 올라갔던 얘기를 하긴 하는데, 여기 보면 테슬라가 첫 번째 해외 공장인 상하이 공장은 지난해 칠십일만 대를 생산했고 그 가운데 이십칠만 대를 수출했다. 그래서 어, 신에너지 수출량의 이 사십이 퍼센트를 테슬라가 담당했다고 얘기를 하긴 하지만, 이것도 보면 테슬라 담당한 건 사십이 퍼센트일 뿐, 어, 사십이 퍼센트만 담당한 거고 신에너지 차만 해당하는 거잖아요. 네, 여기 위에 보면은 중국은 십일월까지 삼백이십만 대를 수출을 했고, 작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재작년이죠. 이 이십일 년에는 이백십, 어, 이백일만 대를 수출했으니까 굉장히 많이 늘어난 거예요. 이백만 대, 삼백만 대로 넘어갔으니까. 그 중에 뭐 테슬라가 담당한 건 여기 보시면 한 뭐 이십칠만 대밖에 안 되니까 실제로는 중국 자동차가 전 세계로 빨리 퍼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어, 수출한 지역들을 보면, 음, 자, 여기 나오네요. 예, 중국 자동차 수출 대상국 주로 동남아시아, 남미, 신흥국에 집중돼 있다. 그러니까 가격이 저렴한 쪽으로 몰아붙이는 거죠. 그리고 멕시코, 사우디, 칠레가 일 위, 삼 위. 하지만 신에너지 차로 좁혀보면 벨기에, 영국, 필리핀, 벨기에, 영국도 들어갔네요. 그죠? 그러니까 전기차는 선진국 쪽으로도 많이 들어가고, 전기차 이외에 다른 요소들은 이제, 그러니까 화석 연료차 같은 경우에는 이쪽으로 못 간다는 거죠.
하여튼 이제 중국이 폭발적으로 계속 자동차의 대규모 수출 국가로 바뀌고 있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뭐 brand value는 낮지만 가격이 낮은 것, 그 다음에 전기차 쪽에서는 어떤 뭐 엔진이나 이런 부분들이 없으니까 어, 선진국 쪽으로도 빠르게 침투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끔 전기차 관련돼서 혹은 배터리 관련돼서 어느 쪽이 한국이 좋다고 보느냐, 또 중국이 도, 좋다고 보느냐를 묻는 분들이 있으세요. 피부분들 그 강의를 할 때 보면. 그래서 제가 전기차를 중국 쪽으로 그래도 좋게 본다고 말씀드리는 가장 주된 이유는 자체적으로 소비 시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영역을 말씀을 드리거든요. 중국에 이제 인구 많으니까 자동차 소비가 계속 늘어나겠죠. 특히 전기차 같은 경우는 이제 교체가 다 돼야 되니까. 근데 그거 이외에 이제 해외 쪽으로도 이제 수출이나 이런 부분들이 점점 커지고 있다, 이런 부분들을 놓고 보면 자동차 시장 같은 경우에는 중국 쪽이 상대적으로 어, 좀 유리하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보게 됩니다. 계속 파이를 키워나갈 수 있는 쪽으로 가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앙일보 기사고요. 아, 요거는 한국경제 강현우 기자께서 일월 십육일 날 올린 기사입니다. 이거는 중앙일보 기사인데 박형수 기자께서 일월 십삼일 날 올리셨는데 여러 가지 제재를 하고 있잖아요. 그 제재 중에서 생명공학하고 배터리는 제외될 것 같은, 그리고 반도체하고 에이아이 이쪽으로 집중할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규제가. 그래서 배터리 쪽이 좀 제외가 됐다고 나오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중국의 전기차 관련된 기업들한테는 그나마 좀 유리한 쪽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디디추싱이 정부 당국의 허가를 받아가지고 새로 그 신규 가입자들을 받고 있다는 얘기들이 나왔는데, 그 시진핑 이제 with 코로나 들어오면서 결과적으로 올해 경 시진핑이 삼 년임 최, 어, 첫 해잖아요. 그래서 뭐 시간 경제를 끌어올리려고 애를 쓰면서 빅테크 관련된 그런 것들도 약간 풀어주고 있는 패턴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이게 모두 다 긍정적으로만 중국을 바라볼 수는 없는 게, 음, 이거 일월 십오일 날 유효성 기자께서 올린 머니투데이 기사거든요. 어, 중국이 올해 부동산 투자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 감소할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지디피 한 삼십 퍼센트가 부동산과 관련돼 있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중국 쪽이 경제 하방 리스크로 작용할 거다라고 하는 보고서를 냈어요. 그래서 중국 같은 경우에 이 부동산 관련돼서 보면 이건 이제 중국의 통계청이거든요. 그래서 칠십 대 중대 도시, 중, 중대 도시에 있는 그 주거용 건물 가격이거든요. 이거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요거는 이천 년이 백이고요. 얘는 자, 전년 동월이 백이에요. 얘는 전월이 백이에요. 그러니까 이 숫자보다 낮다, 백보다 낮으면 전월보다 낮은 겁니다, 가격이. 요거는 전년 동월보다 낮은 거고, 이건 이천 년보다 낮은 거예요, 가격이. 보시면 이천 년보다 낮은 이 신규 아파트입니다. 신규 주택. 이천 년보다 낮은 것들이 상당수 눈에 보이죠. 그죠?
그리고 이거는 기존 아파트, 기존 주택이에요. 기존 주택 같은 경우로 보면 훨씬 더 많아요. 백 밑에 있는 것들이. 그래서 주택 가격이 하락 국면으로 몰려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부동산 경기가 그렇게 좋지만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중국 쪽의 지디피, 그러니까 부동, 그러니까 어, 중국의 경기를 좀 잘 돌리려고 애를 하게 경기를 들어올 만큼 그렇게 하지는 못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게 되고, 어, 또 한 가지는 이미 보여드렸지만 연, 그 중국 인민은행의 기준금리가 그렇게 높은 수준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내릴 수 있는데도 좀 여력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다만 그런 것들을 좀 조작해주고 내림으로써 결과적으로 주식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는 있습니다. 일정 부분. 하지만 그 경기 자체를 그 강력하게 끌어올릴 수 있는 여력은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중국 같은 경우에는. 유럽하고 이씨비하고 연준은 아예 금리를 내릴 지금 여력이 아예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글로벌 다른 지역은 금리, 금리를 내릴 여력이 안 돼요. 그나마 중국만 가능한데 그런 상황에서 중국이 글로벌 경기를 다 끌고, 끌고 올라갈 수는 없다라고 보이는 겁니다. 그리고 어닝 시즌이 이제 시작됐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이번, 이거 십 일 이후로 쭉 나온 것들을 보면은 빨갛게 보이면 이건 이제 매출, 예상 매출, 실제 매출. 이거는 그 예상 이피에스, 실제 이피에스거든요. 빨간색이면 줄어든 거고요. 연두색이면 올라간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좋다고만 볼 수 없는 상황입니다. 혼재돼 있어요. 물론 아직까지는 전 분기 대비해서, 그러니까 예측치보다, 전분기 대비가 아니고 예측치보다 늘어난 영역이 더 많긴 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빨간 영역, 감소한 영역이 이피에스는 예측치, 그러니까 예측치보다 감소한 영역이 그렇게 적진 않아요, 사실. 그래서 어, 기업이익이 그렇게 녹록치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전 분기 대비로 비교한 게 전년 동기나 전분기 대비로 비교한 게 아니고 예측치하고 비교한 거기 때문에 이것만 보면 이해도가 좀 떨어질 수 있고요. 하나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팩셋에서 나온 데이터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실제로 사 쿼터에 이익이 감소한 걸로 나올 거냐 이런 얘기인데 여기 음, 밑에 차트를 보여드릴게요. 이게 예측치였고 이게 실제치였거든요. 여기 보면 십구, 어, 십구 년도 일 쿼터, 그래서 여기 보면 이십이 년도 일 쿼터 쭉 있는데 보시면 실제치하고 예측치하고 보면 밑에 이제 실제치를 보면 어, 공, 이십 년도 쿼터 사, 사 분기부터는 계속 전년 그 실제 이익 성장률이 계속 늘어났었어요. 최초로 지금 마이너스로 예측되고 있거든요. 이게 이렇게 나올 거냐, 실제로는 이렇게 나올 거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오 년 동안 그 예측치보다 어, 높이 올라간 수준인데 점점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 서프라이즈가 나왔다는 얘기는 어, 기대치보다 높아진 거를 말하는 거거든요. 이게 점점 감소하고 있어요. 여기서 서프라이즈를 낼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 않다는 뜻입니다. 이 추세가 제 생각에는 올 상반기까지 이어지지 않을까요? 음, 일단 경제지표가 기업 이익들이 좀 감소하는 추세들을 계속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얘가 회복되려면 일정 부분은 무엇인가 이슈가 있어야 되는 부분이 있다고 보고, 음, 단박에 우리가 손바닥 뒤집듯이 갑자기 가게에서 돈을 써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이 바뀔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그렇게 주식시장에는 녹록치 않은 상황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 맨날 요건 이, 그 연례, 연례 행사는 아니고 주기적으로 하는 <laughs> 행사 중에 하나가 이 국가부채 한도예요. 이 한도가 계속 늘어나고 있거든요. 미국이 계속 돈을 찍어대면서 이제 미국 경제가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주기적으로 한 번씩 꼭 만기가 되면 꽉 차가지고 연장을 해주느냐 안 해주느냐 이 난리를 쳐요. 이 난리를 엄청나게 쳤던 때가 이천십일 년도입니다. 저희 이천십일 년도 팔월 달에 주식시장이 급락했었거든요. 전 세계적으로. 그게 이제 남미, 어, 남유럽 금융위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국가부채, 국가 그 신인, 어, 신용등급을 강등시켰어요. 이천십일 년도 여기 나오네요. 팔월 십오일, 아, 팔월 오일 날. 그러면서 주가가 급락했거든요. 글로벌, 글로벌 주가가. 이게 이제 일월 십구일 날 문제가 있을 수 있다고 올해 일월 십구일 얼마 안 남았죠, 지금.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점진적으로 뭐 공무원들 급여를 줄 수가 없으니까 임금 못 주고 공무원들 해고시키고 뭐 이런 뉴스보들이 계속 나와요. 그러다가 이제 결과적으로는 정치적으로 합의 보고 타결 보고 그 다음에 끝나거든요. 이 행위를 맨날 반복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얘네들이. 지금 정부 지출, 정부로 그 지출을 감축하라고 얘기하는 공화당 쪽하고, 아, 그거는 나중으로 미루고 일단 국가 부채부터 넘어가라. 이거부터 통과시켜라. 안 그랬다가 미국 부도로 또 몰린다. 이렇게 얘기하는 민주당하고 지금 맞붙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것도 이제 정치적으로 타결돼서 결과적으로는 얘기를 하다 끝나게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보다 더 안 좋은 게 미국 이거 이제 아이에스엠, 어, 그 뒤에 보고 이거는 아이디, 어, 아이비디의 그 투자자들 경기 전망과 관련된 거거든요. 패널이 천이백 명인가 하여튼 온라인 패널이 그렇게 되는데 그 사람들한테 묻는 거거든요, 이게. 그런데 이 기사를 보면 여기 보면 이 딤이라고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이제 경제적, 경제적으로 그 굉장히 안 좋은 쪽으로 보고 있습니다. 사실 미국 경제에 대해서 투자자들이. 예, 그래서 밑에 이제 요 기사는 아이디비 디지털에서 나온 거거든요. 요거와 관련된 이 아이디비 디지털의 아이디비 티아이피피 포를 보면 여기 이렇게 나와요. 이거는 경제적, 경제가 좀 긍정적이, 긍정적으로 보느냐라고 하는데 오십 미치면 이제 그렇지는 않다고 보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이제 올라가다가 내려오고 있습니다. 물론 저점을 찍고 올라가고 있긴 한데 추세적으로는 이게 강화되는 게 아니고 약화되고 있어요. 지금 최근에. 음, 미시건주, 미시건 대학교에서 하는 심리지수 같은 경우는 추세적으로 올라가고 있고, 일단 일월달 그 컨퍼런스 보드는 여-, 어, 월말에 나오기 때문에 좀 봐야 되겠지만, 이 모두 긍정적인 지표가 심리지수가 나오는 건 아닙니다. 올라가는 것도 있고 이렇게 아, 주저하는 것도 있고, 이거는 이제 경제적 심리지수고, 요거는 육 개월의 전망 내려오고 있죠 지금. 얘는 개인의 재정 상황의 전망, 이거 보시면 올라가다가 지금 멈춰 있는 상황입니다. 약간 꺾였죠. 요거는 연준에 대한 정책과 관련된 토론인데 이거는 현재 중립을 유지하고 있긴 합니다. 어, 내려오진 않고 올라가는 추세도 아니고 지금. 그래서 심리지수가 오락가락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앞에 이제 그 기업의 이익이나 이런 것들이 그렇게 부정적으로 움직이거나 이런 상황이 보이면 주식시장이 그렇게 탄력을 받고 올라갈 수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는 거죠. 이거야 뭐 저걸로 지날 거고. 그 다음에 이게 뉴욕 이 연준에서 뽑아내는 데이터 중에 가계한테 가계 재정과 관련된 걸 묻는 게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건 뭐냐면 소득이 늘어날 거라고 기대되느냐, 기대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소득이 계속 늘어날 거라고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기대만큼 지출을 해야 되는데 이 지출은 어떻게 늘어, 어느 정도 수준으로 늘어날 것 같으냐, 이렇게 늘어날 거라고 기대하느냐 물어보면 계속 감소하고 있어요. 지출 증가율은. 이게 마이너스는 아니고 증가율이 감소하니까 내가 지출하겠다고 하는 양의 숫자가 조금 조금 주는 거죠. 그러니까 경기가 수축한다기보다는 일단 그 사람이 지출하는 강도는 줄어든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소득이 늘어나, 소득이 증가, 소득 증가율이 늘어남에도 불구하고 지출 증가율이 감소하고 있다는 얘기는 그만큼 심리적으로 악화돼 있다는 뜻이죠. 미국 가계가. 그리고 어 요거는 뭐냐면 그 대출 받을 수 있는 어떤 그 가용성, 그러니까 그 쉽게 대출을 받을 수 있겠느냐, 이걸 물어보면 여기 보시면 이 두 가지가, 여기 노란색과 파란색 있죠. 이 두 가지가 보시면 약간 어렵거나 아주 어려운 거거든요. 이건 뭐 쉽거나 중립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런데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 두 개의 누계액이 늘어나고 있죠. 물론 최근 추세가 약간씩 내려오고 있긴 한데 결과적으로는 향후에 대출이나 이런 것들이 그렇게 녹록치는 않을 거다, 이렇게 보는 거고, 그 다음에 연체율이 늘어날 거냐, 그나마 다행인 건 연체율이 늘어날 거라고 생각하느냐 라고 보는데 그렇지 않다라고 이제 조금 조금씩 그 강도가 늘어났다가 줄고 있어요. 연체율에 대한 부분은. 그리고 요거, 이걸 보면 어, 재정 상황은 어때? 라고 물어보면 이게 이천이십이 년도 중반 때까지는 계속 안 좋은 쪽으로 밀고 올라갔습니다. 이게 약간 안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안 좋아요. 이렇게 바뀌고 있는데 이게 추세가 늘어났다 좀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재정, 그러니까 그 부채와 관련된 여건들은 대출을 받기에는 그렇게 녹록치는 않지만 연체가 그렇게 늘어날 것 같지는 않고 약간 줄어들고 있죠. 조금씩. 재정 상황이 그렇게 심각한 쪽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지는 않아요. 다만 소득도 늘어날 거라고 예측은 하고 있는데 지출은 생각보다 그렇게 늘리지는 않았고 점점점 줄이고 있는 패턴으로 넘어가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즉 생각을 해보면 아, 가계에서도 사실 지금 재정 상황이라는 게 상당히 나쁜 상황은 아닌데 대출을 얻기는 녹록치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소득은 늘어나고 대출을 얻기가 녹록치 않을 수 있으니까 지출에 대한 것들은 조금씩 줄여야 되는 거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걸 들여다보는 이유는 미국 경제 칠십 퍼센트, 지디피 칠십 퍼센트가 가계 지출이기 때문에 이거, 이런 패턴을 좀 보는 거거든요. 가계 지출이 그렇게 폭발적으로 늘어나진 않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나왔는데 육 일인가 나왔을 겁니다, 아마. 여기 보시면 제조업 관련된 피엠아이 지수가 사십팔 점 사로 아랫방향으로 오십 밑으로 내려갔어요. 경기 수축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이 서비스업 지수가 사십구 점 육으로 나왔습니다. 경기 수축 국면으로 처음으로 들어갔습니다. 이 세부적 상황을 보면 이 세부적 상황이거든요. 보시면 여기가 이게 수축, 이게 수축, 이게 확장인데 직전에 수축 국면에 있다가 확장으로 다시 들어온 거예요. 이 비지, 어, 서비스, 어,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이게 전체적으로 보면 이, 어, 확장보다는 수, 어, 감소나 수축이 더 많아요. 그래서 총 전체적으로 보면 수축이에요. 제조업 파트는 지금 현재 수축 국면으로 돼 있는데 굉장히 빠르게 수축 국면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지금. 직전에는 확장 국면에 있다가 수축으로 들어온 거예요. 그리고 서비스 업종은 보면 여기 보시면 여기 똑같아요. 여기 보시면 contract, 어, contracting이 많죠. growing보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최종적으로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아, 그리고 이제 고용 측면에 서비스업 고용 측면은 이 처음으로, 처음인 것 같아요. 아, 맞죠? 성장 측면에서 수축 국면으로 처음으로 들어왔어요. 다시 처음으로. 이게 이제 한 달 됐다는 얘기거든요. 전환된 뒤에. 그리고 이것도 성장에서 수축 국면으로 들어와 있고 전체적으로 서비스 업종도 성장에서 수축 국면으로 들어왔습니다. 이게 보시면 결과적으로 어, 제조업은 수축 국면이 좀 더 빨라진 상황인 거고 계속 추세적으로 이 개월 연속 수축 국면에 들어와 있는 거고요. 서비스업은 제, 어, 성장에서 수축으로 다시 터, 어, 성장에서 수축으로 터닝돼서 처음으로 들어온 거예요. 미국 경제가 제조업도 마찬가지고 잘 지탱하던 서비스업도 급락하면서 경기 수축에 대한 부분이 조금씩 강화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좀 전에 봤던 이런 그 가계의 지출 증가율이 떨어지고 이런 것들을 보면 한동안 전반기에 미국 경제 지표가 이렇게 좋게 나오진 않을 것 같은 느낌들이 계속 쏟아지고 있습니다, 사실. 그리고 기업 이익 지표들이 그렇게 녹록치 않을 거라 제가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혹시 어닝 쇼크를 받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주식시장은 아직까지 그 어닝 쇼크에 대한 반응 현재는 없는 상황이거든요. 다만 그게 없다고 해서 좋은 거냐? 아니죠. 없긴 한데 문제는 얘가 추세적으로 계속 밀고 올라갈 상승 강도가 떨어질 수 있다는 생각을 해야죠. 그런 쪽으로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우리나라 쪽 좀 몇 가지 보면 여기 보면 소매유통업 경기 전망이 아주 안 좋게 나왔습니다. 이게 지금 소매유통업이 우리 서민이 많이 사용하는 소매유통 쪽 일반인들 여기 보시면 대한상공회에서 나온 거거든요. 이게 소매유통 경기 전망 조사가 일 분기 나왔는데 이 차트로 볼까? 이렇게 계속 아랫방향으로 계속 곤두박질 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 분기, 일 분기 땐 더 아래로 곤두박질 쳤어요. 이게 설날이 끼고 있는 주거든요. 설날이 끼고 있는 주인데도 불구하고 소매유통용이 안 좋을 거라 이렇게 내리 곤두박질을 치고 있어서 이거는 전 영역 다 마찬가지입니다. 전부 다 아랫방향으로 내려와 있는 상황이에요. 백 이상 밑으로 다 대형 마트, 백화점, 뭐 온라인 쇼핑, 편의점, 슈퍼마켓. 이게 주로 소형일수록 훨씬 더 안 좋죠. 슈퍼마켓, 그죠? 편의점. 온라인 이 대형이나 뭐 백화점 같은 경우는 이제 집객이 되고 온라인은 아주 자유롭게 할 수 있는데 편의점이라든가 슈퍼마켓은 우리 동네에 가서 사 먹는 뭐 그런 정도잖아요. 점점점 작으면 작을수록 상당히 전망이 안 좋게 나오는 그런 형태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출산업 경기 전망도 나왔는데 이거 무역협회거든요. 무역협회에서 나온 건데 보시면 계속 추세적으로 내려가고 있죠. 물론 지난번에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글로벌 그 어, 무역 관련된 전망은 일월 들어서 약간 나아진 것처럼 보이긴 합니다. 초반에 지금 현재 십 일까지 나온 건 우리나라도 어, 십이월 말까지 나온 패턴하고 일월 패턴 초반 나온 거 보면 약간 좋아지는 개념으로 보이긴 하는데 일단 그거는 이제 추세적으로 올라갈지는 상황을 봐야 될 것 같고 우리나라 주식을 왜 사는지를 생각하기 위해서 그건 이제 들여다본 거고요. 우리나라 국내에 이제 수출 관련된 기업들의 전망은 아직 계속 아랫방향으로 내리꽂고 있다. 이건 저희 수출을 왜 보냐면 저희 수출, 그러니까 중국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수출이 주요 섹터 중에 하나잖아요. 그런 국가들의 이 수출 전망 지수가 안 좋다는 얘기는 글로벌 경제가 그렇게 녹록치는 않다는 뜻입니다. 그것 때문에 들여다보는 거거든요. 물론, 물론 이제 우리나라 주가에도 영향이 미치죠. 근데 그렇게 좋지는 않은 상황으로 지금 아직 그 업체에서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무역협, 어, 무역통계진흥원하고 관세청에서 뽑아낸 자료를 가지고 무역 관련해서 경기가 어떻게 움직이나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여기가 이제 경기 확장면에 여기가 이제 회복돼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서 경기가 바닥을 치고 회복돼서 쭉 상승하다가 그 다음에 일로 넘어간다는 건 뭐냐면 이렇게 둔화되고 하강한다는 얘기는 수축 국면으로 떨어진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직전 육 개월을 우리가 한번 돌려보면 이렇게 움직여요. 상승 국면 정점을 치고 내려오고 있죠. 점점점 둔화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무역이. 그러다가 지금 둔화가 심화되고 있는 쪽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얘가 이렇게 해서 회복 국면으로 갈지 이 하강 국면에서 같이 머물, 어, 일정 수준 머물지는 지금은 아직 판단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고 추세적으로 좀 봐야 될 것 같고, 이제 이 지표에서 다른 지표에서도 보듯이 경기, 그러니까 무역 지표 같은 경우에는 추세적으로 계속 안 좋은 쪽으로, 그러니까 경기 수축 국면이 강해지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주식시장이 선반영을 해서 이게 바닥까지 다 온 거 아니야 라고 인지를 하고 반응을 할 수도 있긴 한데, 반응을 한다 하더라도 결과적으로는 일정 부분 반등한 이후에 추세적으로 확 회복이 되는지를 보고 반응을 해야 되고, 무역이 우리나라한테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라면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긍정적이겠지만, 이제 이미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초반에 반등은 하겠지만 반등한 이후에 추세로 경제 지표가 그렇게 그쪽 추세로 가는지를 보고 추가적인 움직임들이 있을 거기 때문에 우리나라 주가 지수도 일정 부분 반등하고 나면 더 이상 오르지 못하고 어, 눈치 보기를 해야 되는, 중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요. 일단 중국 같은 경우에는 위드 코로나로 간 것 때문에 그 기대치로 움직이고 있는 거지 경제 지표가 지금 반영되면서 움직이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일정 부분 올라온 상황이 되면 추세적 상승 강도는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 지금 뉴스 보도 보면 전월세 매매 끝까지 막 아래로 곤두박질 친다고 난리를 치고 있거든요. 이거 보시면 여기 보면 이게 이천이십이 년도 여기 보면 십이월 달 여기 지표 나오죠. 자, 십이월이 육백구십팔 개였어요. 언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이 육백구십팔 매매 거래가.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 보면 천백이십오예요. 그러니까 일 년 전보다 반토막 났죠, 지금. 육백구십팔 반토막까지는 안 게, 한, 한 사십오 퍼센트 줄었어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 보면 이게 칠천 개였거든요. 이천이십이 년, 이십 년 십이월에는 칠천사백, 거의 칠천오백 건의 매매 거래가 있었는데 이게 이천이십일 년 들면서 천으로 줄었어요. 엄청나게 많이 줄었죠. 얘가 다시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 때 육백구십팔로 줄었습니다. 지금 매매는 거의 급격히 쪼그라들어서 지금 전월세 매매, 우리나라 주택가격은 추세적으로 계속 하락할 겁니다. 이게 정부에서는 뭐 이런저런 혜택, 그러니까 제약을 풀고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나라 부동산, 그리고 부동산은 사실 그 정책 일단 한번 서기 시작하면 그 강도가 그걸 그 어, 하락하는 강도를 멈추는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정책적으로 계속 뭔가를 풀어줘도 주택가격 하락은 멈추질 않을 거예요. 물론 떨어지는 강도는 줄어들겠죠. 그러다가 일정 수준 횡보를 한동안 벌이게 될 겁니다. 또 수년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수년간 그 주택가격이 다시 머리를 들고 올라가기에는 부분적으로 있을 수는 있지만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굉장히 부정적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부동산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냥 단신 하나만 볼게요. 주가 폭락으로 연합뉴스 기사입니다. 음, 정윤섭 기자께서 일월 십칠일 날 올리셨는데, 주가 폭락으로 큰 손실을 본 머스크가 증권사, 증권 사기 재판까지 삼중고를 겪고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이게 예전에 상장 폐지 관련된 얘기를 했었거든요. 이천십팔 년도 팔월 칠일 날 머스크가 트윗에 올리는 두, 두 줄짜리 문장, 요때 테슬라를 주당 사백이십 달러에 비상장 회사로 전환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다. 지, 자금은 확보됐다, 이렇게 얘기를 올렸는데 뒤에 머스크는 자금 확보 실패를 사유로 얼마 뒤 테슬라 상장 폐지를 백지화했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죠. 이거 관련해서 이제 에스이씨 증권거래위원회에서 그 조사를 받았는데 이거는 합의로 끝냈고, 그런데 주주들이, 테슬라 주주, 일부 주주들이 수십억 달러 손해봤다고 지금 손해배상을 청구했거든요. 얘네들 집단소송 무섭잖아요, 미국은. 근데 중요한 건 작년 사월 이 해당 재판을 받은, 어, 맡은 샌프란시스코 법원의 에드워드 첸 판사가 머스크의 상장 폐지 트윗이 거짓 진술이었다는 예비 판단을 내리고 올해 일월 배심원단 재판을 착수하겠다고 공지를 했다는 거예요. 일월에. 올해 일월이죠. 지금 일월, 일월이잖아요. 근데 머스크가 적대적이라고 생각하고 텍사스주로 옮겨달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거 거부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진행될지는 모르겠지만 음, 한 가지는 확실해요. 이 사람이 기업을 경영할 수 있는 능력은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혁신의 아이콘일 수는 있는데 문제는 이게 안정화되고 점점 커가고 있는 이 테슬라와 같은 그런 기업을 그 경영할 수 있는 능력은 없어요. 테슬라를 스스로 보호하려면 제가 보기에 이 사람이 물러나고 전문 경영인이 들어오는 것이 테슬라한테는 가장 좋은 그 방법인 것 같아요. 오늘은 이 정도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